사람들은 보통 체중이나 체질량 지수로 건강을 판단하죠. 하지만 심장병 위험을 예측하는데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목둘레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목둘레가 굵을수록 심장 질환의 위험이 더 높아질 수 있다고 해요. 왜냐고요? 목 주변에는 내장 지방과 연관된 심부지방이 많기 때문입니다. 목둘레가 굵은 사람은 일반적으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고 이는 결국 심장 질환이나 당뇨병으로 이어질 확률이 더 높다는 뜻입니다. 전문가들은 남성은 38cm, 여성은 34cm 이상이면 심혈관계 질환 위험을 의심해 볼 수 있다고 말해요. 즉, 체중이 정상이더라도 목둘레가 굵다면 안심할 수 없다는 거죠. 놀라운 건 복부 비만보다 목둘레가 더 정확한 위험 지표일 수 있다는 연구도 있다는 것. 목둘레가 1cm 늘어날수록 10년 심혈관 질환 위험 기준이 남성은 약 3%, 여성은 5% 증가, 최상위 목둘레 그룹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남성 18%, 여성 35% 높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목둘레가 굵을수록 관상동맥 심장병이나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한다는 결과이며 이는 내장지방 축적과 연관이 있습니다. 이제 체중계 위에서 숫자만 보지 마세요. 거울 앞에서 목둘레도 함께 체크해보세요. 진짜 건강의 힌트는 목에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알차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